안녕하세요. 하늘보고입니다. 즐거운 토요일. 오늘도 산에 왔는데요. 올해 겨울이 하도 추워가지고 난이 거의 다 얼어서 뭐 큰 기대는 안 하고 또 산책을 시작을 하는데요. 나는 모릅니다. 저 밑에서 난 몇 포기 보고 왔는데 대충 왔는데, 이 아이는 잎이 상당히 좋아 보이네. 좋아 보이는 거하고 좋은 거하고는 좀 틀립니다. 끝도 약간 좀 이상해 보이네. 뭐 산반이 보이나? 느낌은 있는 난입니다. 어라? 잘 보겠습니다. 그리고 오늘도 열심히 돌아보겠습니다. 공부거리 많이 만나고 특별히 여러분들한테 자랑할 만한 거 만났으면 좋겠습니다. 돌아봅니다. 야, 요건 뭘까요? 아무것도 아닐까요? 근데 이 초상엽이 이쪽에 신한가? 이 아이가 지금 확대한 겁니다. 보통만하고는 좀 틀린 것 같은데요. 이쪽 잎도 지금 확대한 겁니다. 확대했는데 잎이 아주 후육질은 아닌데, 근데 확대해보니까 확실히 좋긴 좋아 보여요. 좋아 보여요. 별거 아닌가? 별거 아닌가? 다시 원위치 해놓고 볼게요. 원위치 되라. 네. 원위치. 별거 아닌가? 근데 이분 마무리가 꽤 좋은데요? 여기 뭐 보인다? 아닌 것 같으죠? 뭐 산발들이 있나 한번 확대해 놓고 볼게요. 아무래도 확대하는 게 나이 먹은 사람들한테는 더 잘 보일 테니까. 어디냐? 어두워서 잘 안 보이네 또. 그늘에. 에이, 아니죠? 아니죠? 에이, 아닌 것 같아요. 아이, 눈 부셔. 요 햇빛도 안 들었는데 왜 이렇게 난잎이 반사가 되죠? 어? 아이고. 이게 이 빛도 없는데 왜 이렇게 반사가 되고 그러냐 너. 햇빛은 여기까지 왔거든요. 근데 여긴 그늘이 져서 안 보이는데, 아이고 왜 이렇게 이게 묻힌 건데요. 이 색상을 좀 제대로 저기 해보려고 했더니 이게 반사빛 가지고도 이렇게 되나 봐요. 예, 됐습니다. 이제 이런 색깔 묻힌 게 기부서부터 이렇게 쫙 드러나가지고 이러고 있어요. 야, 잎도 아이고 참, 이렇게 덮어놔도 이런 색깔이 전체가 이렇게 나오나요? 아, 이게 안 묻혔던 거면 얼마나 좋아요. 이래도 이거 묻혔던 거니까 두고 가야죠, 그죠? 아, 참 아깝다, 아깝다. 아이고, 너는 또 뭐냐. 제 키가요, 앉으나 서나 똑같아요. 근데 자꾸 그 서 같은 게 눈에 잘 띄는데 웬만한 건 그냥 두고 가려고 하거든요. 근데 오늘은 공탕이라 가져갈까. 또 이런 거 되게 입엽성 이런 서 좋아하시는 분 있던데, 에이, 색이 뭐 별로라 그냥 두고 가는 게 낫겠죠. 예, 두고 가겠습니다. 예. 나중에 좀 더 화려해진 뒤에 다른 분한테 시집 가거라. 참, 노래 한 번 더 할게요. 앉으나 서나. 아이고, 아까 두고 왔더니 굳이 이제는 데리고 가라고. 에이, 그렇게 우리 집에 가고 싶냐? 근데 햇빛 바래기냐? 이제 보면 좋은데 뒤집어 보니까 아닌 것 같으네. 아닌 것 같아요. 야, 참, 이렇게 올해는 꽈배기가 많이 보이네요. 근데 얘네들의 특징이 하나같이 다 이렇게 후육질이에요. 정상적으로 먹고 뭐가 수틀린가 이렇게 베베 꼬일까요? 아유, 꼭 저 사춘기 때 세상에 염증 느끼고 아주 속이 베베 꼬였었거든요. 그래서 그런가 이런 애들이 저는 엄청 좋아요. 너 불만이 뭐냐 도대체? 아휴, 별것도 없는 것 같은데. 야, 입만 두꺼우면 최고냐? 너 갈래? 여기 있을래? 맘대로 하시오. 아이고, 이거 어느 분 선물이나 해드릴까? 그래요. 뭐 이것도 뭐 아주 민출난이라고 보기는 그래도 기업이니까 뭐 썩 좋은 건 아니지만 이런 거 받고도 좋아하실 분들이 계실 겁니다. 다른 사람들이 여기도 많이 봤는데 이 아이는 안 본 것 같아요. 이 아이는 안 본 것 같은데 뭐냐, 이 끝이 왜 찢어진 거냐. 그러니 남이 안 봤다고 꼭 데려갈 만한 애라는 보장은 없잖아요. 에이, 그렇지, 그렇지. 생강근에서 나온 건 줄 알았더니 이 저기 고라니 촉이 있네요. 고라니 촉이 있는데, 그러니까 이제 이 신화도 좀 튼튼하죠. 그리고 뭐가 있느냐, 뭐가 들었느냐. 안 계십니다. 그럼 또 다른 데로 가야죠. 아, 이건 또 서입니까? 뭡니까? 이렇게 보면 서인데, 뒤집어 봅시다. 뒤집어 봐도, 아이고, 이거 뭘까요? 아롱이 치고는 좀 희한한 반이네. 서가 소멸되는 건가? 서가 소멸되는 걸까요? 아롱일까요? 야, 역시 우리 팀은 대단합니다. 아까 중간에 만나보니까 한 친구는 산반을 했고, 또 이제 지금 또 일행 하나는 안 캐면 안 내려간다고 여기 시간이 다 됐는데 이러고 있더니 기어이 하나 찾아내네요. 뭘까요? 산반 잘 들었는데, 산반화. 산반화. 이변은 잘 모르겠는데. 입에 들은 거하고 안 들은 거하고 무슨 상관이 있어요. 여기 잘 들으면 되는데. 잘 들었습니다. 요건 마침 하나 따봤고, 이쪽에 예비꽃 하나 있으니까 성공이네, 성공. 축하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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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오늘 산행은 그랬습니다. 우리 일행 하나가 좀 아까 그 산반화, 상당히 수준급 산반화를 하나 하셨고, 또 같은 일행이 잘 산반이 잘 깔려있는 그런 산반 하나 했습니다. 저는요, 이 묻힌 반, 묻혀서 이게 이렇게 된 건데, 그냥 두고 올려다가 요 아이가 궁금했습니다. 요 왼쪽 요 사이드로 이렇게 올라간 엽맥 주위로 올라간 요게 뿌옇게 올라갔죠. 지금 여기서는 잘 안 보이는데 기부 쪽에서부터도 어느 정도 올라갔어요. 뒤집어 봐도 여기 좀 산반호처럼 그렇게 들은 것 같은 느낌인데, 올해 신을 한번 받아봐야 돼요. 이게 꼭 산반호입니다 이렇게 단정할 만큼 확실한 무늬는 아니고, 그래도 좀 그렇지 않나 기대가 좀 되는 그런 아이 하나 가지고 그냥 위안을 삼습니다. 그래도 이게 올해 그렇게 많이 난이 얼었었는데 그래도 이게 어딥니까? 원래 산채가 그래요. 전국 각지에서 많은 분들이 산채한 게 여러 매체를 통해서 많이 소개가 되니까, 아, 산제품 쉽게 웬만하면 누구나 다 가서 산에 가면 할 수 있구나 알고 아시지만 전혀 아니거든요. 1년에 불과 몇 개 못 캡니다. 잘 캐는 사람들도. 너무 자책하지 마시고요. 오늘도 모두 모두 줄랑하십시오. 감사합니다.